이번에도 시작부터 화끈하게 대가리에 활부터 한 발 날려주고 시작하는 소금이의 모험기. 갑자기 날아든 화살에 부하들을 모두 끌고서는 주변을 채색하는데 멍청하게 시야는 하늘을 바라보질 않아요. 아무튼 거구도 처리했으니 다시 평범한 임무로 복귀하자고요.
Only take a moment.
이번 임무는 의사 양반을 도와주는 것이었어요.
I won't keep you away from your patients and your students.
이상한 병이 돌고 있었는데 다들 신의 기적만 믿고는 방치했고,
Observation, experience, and experimentation are crucial for treatment.
유일하게 병을 고칠 수 있다고 말하는 의사가 소금이에게 도움을 청한 것이죠. 임무에 집중을 좀 하려고 했는데 용병이 무한리필이군요. 이거 그냥 용병만 싹 내잡아서 다 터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아무튼 적 사이를 뚫어가며 의사 양반 비슷한 인물을 만났고 여기 있는 환자도 중요한 생명이니 치료를 기다렸어요.
What are you doing here? Hippocrates sent me. Your commander stole his notes, and I think you have them. The ones written by the great Hippocrates.
치료를 끝내고 복귀하는 길에 아테네와 스파르타의 전쟁에도 참여했죠. 저는 항상 높은 보상을 주는 쪽에 붙어요. 무사히 의사 양반에게 복귀했는데 이만 이쪽 환자는 기다리다가 하늘로 갔어요.
You were gone so long, he didn't survive.
참 어느 환자를 먼저 살려야 하나 고민이 많았죠.
I'm sorry, Hippocrates. We took more time because this Misthios helped me save my own patient. Sometimes science requires.
그래도 의사 양반을 도와주기는 했으니 소금이의 출생에 관한 정보를 알고 있는 인물을 찾기 시작했죠.
Greetings, young man. Come to offer Asclepios a sacrifice. No. But I'm searching for
여러 비석을 돌아가며 어린 시절 소금이가 절벽에서 번지점프를 했던 그 기록을 조사할 겁니다.
I don't need the history, just the details. It tells the tale of a woman with
방해하는 뱀도 처리해줬고 육지에서 낚시를 즐기고 있는 신의 능력을 가진 인물도 만나봤어요. 분명 찌는 공중에 떠다니고 있는데 저 물고기는 어디에서 낚은 걸까요? 중간에 교단원이 습격도 했는데 나약한 친구들만 나왔죠. 여러 인물을 도와가며 드디어 교단원 중 한 명에 대한 정보를 알게 되었고 주변의 시선을 싹 다 무시하고는 처리하는 전문가의 모습을 보여주죠. 일반 시민들까지 어그로가 끌렸지만 다 그 시민을 위한 선택지이니 이해해줄 거라고 믿고 있어요. 이번에는 동굴 생활을 즐기고 있는 교단원을 처리하려고 왔는데 암살검을 던진다는 것을 그냥 어그로를 끌어버렸어요.
그래도 이때부터는 화살 스킬을 좀 치워두고 근접과 암살 두 가지에만 집중을 했죠. 활도 생각해보면 암살처럼 한 명에게만 극딜을 넣을 수 있는 스킬이라고 생각했기에 이런 다수의 적을 상대하기에는 항상 부족했어요.
Hold to Attica and fall to a system they tried to put.
이번에는 해적섬을 찾아왔죠. 아주 무법지대나 다름없는 곳이었는데 저 거구가 이곳의 주인입니다.
Get this scum out of my sight.
이곳 주인은 소금이가 지금 찾고 있는
Surprising, given your profession.
What proof do I have that you'll even find her?
어머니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었죠. 잠시 이 섬에 들렸다고 했어요.
I already know Myrrine.
How do you know that name?
That's not
Interesting.
임무를 도와가며 거액의 보상금을 지불해야 들을 수 있었어요.
It seems Xenia doesn't control the entire island.
return.
부족한 돈은 대장간에서 무기와 기타 장신구를 팔아 15,000원을 만들어 왔죠.
Here, take your that.
아니, 이야기를 잘 듣고 있었는데 방해하는 놈들이 등장했고 이것까지 처리해줘야지만 남은 이야기를 모두 들을 수가 있었어요. 해병전이 생각보다 난이도가 쉬운 편이군요. 적을 처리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바다로 날린다고 생각하는 게 맘 편해요. 어머니에 대한 단서도 조금씩 모았으니 전설의 사자도 한번 잡아보려고요. 야비하지만 절벽 위에서 일단 주변에 있는 평범한 사자부터 처리하죠. 그리고는 내려와서 대장 전설 사자와 싸우면 끝이군요. 그냥 안상물건 스킬 쿨만 기다리며 최대한 피하는 데 집중해요. 가끔씩 이렇게 허공에 스킬을 사용하여 기회를 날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뭐 자기 손가락을 원망해야겠죠. 사자를 때려잡으면서 죽을 뻔했는데 여기 남성은 그냥 구경하면서 노상방뇨를 갈기고 있었어요. 그래도 뭔가 찔리는 것이 있는지 옆에서 계속 쳐다보자 화들짝 놀라며 화를 내기에 활을 꺼내 마지막 기회를 줍니다. 여기 이 아이도 제물로 화형에 당하지 않으면은 죽을 위기였기에 도와줬더만 엄밀한 인물은 소금이에게 감사는 없었어요.
Healing seems to run in your bloodline, almighty eagle bearer. I still remember the night your mother brought
모든 일은 신이 지시한 것, 그래서 운명이라는 사고는 그 어떠한 말로도 계몽을 할 수가 없었죠.
my child!
아이를 구하겠다고 범인을 놓아준 소금이는 또 개고생하며 마침내 범인을 찾아냈고 위기에 처했죠. 그런 위기의 상황에서 한 스파르타 병사가 난입했고 갑자기 도와주는군요. 솔직히 도움이 없어도 처리가 가능한데 말이죠. 한번 스파르타인이라면 영원한 스파르타인이라며 친분을 다지고는 작별했어요. 뭐 기회가 된다면 알아서 또 만나지는 운명이겠죠.